반갑습니다. 오랜만입니다. 제가 결혼을 하느라 네, 시간이 많이 없더라고요.
<laughs> 저는 코로나를 걸렸습니다.
아, 코로나 드디어.
어, 코로나를 걸려서 죽다 살아났어요.
이제 저만 안, 안 걸렸군요.
와, 이거 신기하네. 이제 걸릴 때 되지 않았어요?
그렇죠.
<laughs> 아, 나 갑자기 장기침이 나면은 한 오 분 정도는 계속 콜록콜록.
병가 된 거 아니야? <laughs> 오 분이면?
아이씨, 모르겠어. 지금 그러면서도 담배는
야, 그러면 뭐 폐가? 담배 피워놓구만.
담배를 안 필 수가 없어요. 담배를 못 끊는 게 스트레스 받으면 담배가 땡겨 일단.
음.
그리고 피면은 아, 좀 안정이 돼.
아,
내가 보기에는 뇌 혈류를 좀 줄여가지고 그런 현상인 것 같아.
그치. 약간,
그리고 생각이 계속 머릿속에 있다가 이게 약간 전환이 되더라고.
음. 아,
어, 그게 약간 되게 큰 것 같아.
담배 나도 배, 배워볼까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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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담배 시작을 하지 마. 이거 못 끊어 한번 시작하면. 근데 문제가 뭐냐면 스트레스 받을 때만 이게 생각나는 게 아니라 햇빛이 좋고 기분이 좋잖아.
음.
또 생각나. 아, 오늘 금요일에 햇볕도 좋고 날씨도 좋고, 와, 씨, 오늘 일도 잘 풀린대. 아, 씨. <laughs> 이래서 담배를 못 끊는다니까.
영화 같은 데 보면 엔지니어들이 담배를 딱 하나 물고서 이렇게 뭔가 만지고 개발하고 납땜하고 멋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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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어.
갬성.
어, 그 갬성 느낌이 또 난다. 그럼 담배 하나 또 <laughs> 불 붙여줘야지 또. 아, 이 갬성이 있어요. 그래, 못 끊어.
또 비 오는 날, 비 오는 날.
비 오는 날, 아, 또 비 오는 갬성으로 또 펴줘야지, 연.
아, 비 오는 날. 이게 약간 고소하잖아, 그런 냄새가.
그치.
어, 그치.
이 고소한 맛에 피는 거야.
약간 누룽지처럼.
어. 한번 쭉 빨았을 때 그 탁 들어오면서 이 뇌 혈류가 줄어들면서 이게 약간 핑 돌면서 생각의 전환이 팍 이루어지는데, 어, 요때 요 느낌으로 딱 못 끊어요, 이거.
음.
아, 씨, 회사를 그만둬야 돼. 아, 씨. <laughs> 회사 그만두면 끊을 수 있을 것 같아. <laughs> 근황 토크는 뭐, 어, 한 시간.
어제 한 시간 했어요. <laughs>
사실 뭐, 일라, 그, 키기 전에 이미 한 시간 넘어갔습니다.
자, 우리가 원래는 저번에 이제 목표로 했던 운동이 있었고요.
음, 그쵸. 운동은 미미가 와야 또 이게 스쿼트를 하는데 맨날 이게 술 마셔가지고 하, 문제가 많습니다.
그럼 같이 할 수 있는데, 음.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.
부모님 보시니까.
두 번째는 독서가 있었죠. 한 달에 한 권씩 책을 읽고서 소개를 하자.
그쵸.
네.
책을 읽고서 소개하자.
네. 어떤 책을 읽으셨나요?